어, 어릴 적에 이 자전거를 배우신 분들 혹시 기억이 있으실까 모르겠어요. 어, 저희도 아이들을 키우면서 자전거를 이렇게 에, 태워줬는데 또 타고 싶어 하니까. 근데 아이들이 아무리 타고 싶다고 어른 자전거는 탈 수 없어요. 다리가 안 닿으니까 아이들의, 아이들의 나이에 맞는 조그만한 자전거를 타는데, 이 자전거는 어른 성인 자전거와는 좀 달리 보조바퀴가 있어요. 보조바퀴가 크진 않지만 작은 보조바퀴가 뒷바퀴 뒤쪽에 두 개가 이렇게 놓여져 있죠. 이것을 놓는 것은 혼자 탈 때 넘어지지 말라고, 다치지 말라고 해서 보조바퀴를 두 개를 달아놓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처음에는 이렇게 붙잡아주고 타다가 또 보조바퀴를 달고 보조바퀴를 통해서 넘어지지 않고 잘 타게 되면 때가 지나서 보조바퀴를 떼죠. 왜냐하면 보조바퀴가 있으면 아무래도 이 행동에 제약이 따라요. 안전하긴 한데 내가 마음껏 달리는데 에, 또 거추장스럽기도 해서 이제 혼자 중심을 잘 잡게 되면 보조바퀴를 떼주게 됩니다. 그래야 조금 더 신속하게 또 빠르게 갈 수 있게 되죠. 조금 이제 위험하긴 합니다만 그래도 뭐 아이들이 언제까지나 보조바퀴를 타고 달고 탈 수는 없어요. 그거는 처음 배울 때의 일이고, 조금 지나고 나면 보조바퀴를 떼야 되고, 또 더 잘하면 성인이 돼서 아이들 자전거를 탈 수는 없어요. 아무리 예쁘다고, 아무리 자기가 좋아 보인다고 아이들 자전거를 탈 수 없어요. 다리가 안 맞으니까 성인에 맞는 자전거를 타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앞에서 우리에게 여러 가지 직분 또는 사명을 맡기시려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라고 하는 걸 주셨다 그랬어요. 이 선물은 다르다. 어떤 이에게는 두 개, 어떤 이에게는 한 개, 어떤 이에게는 다섯 개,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선물들이 있더라. 그리고 이 선물들을 통해서 맡은 일들이 있었는데, 어떠한 이들은 사도로, 어떠한 이들은 예언자로, 어떠한 분은 복음 전하는 자로, 또 어, 가르치는 자와 섬기는 자들로 하나님이 세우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들을 위해서 은혜의 선물을 주셨고, 은혜의 선물을 동일하게 준 것이 아니라 차별적으로 주었다. 어떤 이들은 감당하게끔 준 거지, 이게 나를 자랑하거나 나를 드러내게 하기 위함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이것을 통해서 뭘 하시려고, 이것을 통해서 말씀드린 각자의 달란트대로 하나님이 쓰실 텐데, 결국 그것의 목표가 있는데 그 목표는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가게 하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읽은 성경에는 그리스도에게까지라고 하는 말이 없어요. 그렇게 하지 않고 조금 더 풀어서 그리스도를 닮은 온전한 사람으로 라고 십삼 절 돼 있고, 또 십오 절은 그리스도를 본받아 모든 면에서 성장하도록 이라고 돼 있어요. 쉬운 성경이 말 그대로 쉽게 번역을 한 게 아니라 조금 더 어, 의미를 살려서 번역을 해 주었어요. 그리스도에게까지라고 하면 저는 가능해 보이지 않아요. 물론 노력하라는 말씀이겠지만 그리스도에게까지 어떻게 자라가요? 자라가려고 노력하는 건 맞는데 한계에 부딪히면 좌절하고 아야 난 안 되나 봐 라고 포기하게 될 가능성도 없지 않아요. 그런데 이 단어가 그리스도에게까지라고 하는 이 단어가 사실은 그리스도 안으로라고 하는 단어예요. 그리스도 안으로 더 깊이, 그리스도 안으로 더 충만하게 자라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닮으란 얘기예요. 그리스도께서 가르쳐 주신 그 가르침에 따라 내가 자라가야 된다라는 말씀이에요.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들이 타는 자전거, 성인들이 타는 자전거가 다르듯이 내가 아이일 때 타는 자전거 고집할 수 없어요. 아무리 좋아도 내가 어린이 되고 성인이 됐는데 거기에 맞는 자전거 타야죠. 다시 말하면 자라가지 않으면, 또 뒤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자라가지 않으면 자라가지 않는구나가 아니에요. 자라가지 않으면 문제가 많이 발생해요. 아이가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십사 절에 어린아이가 라고 돼 있는데 이 어린아이는 우리가 아이고 예쁘네 라고 쓰다듬어 주는 아이를 말하지 않아요. 미숙아예요. 조금 문제가 있죠. 일 년이 지나도 매번 그 자리에 있다면 이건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되고 병원에 가서 검사받고 치료받아야 돼요. 한 살이 언제까지나 한 살이지 않죠? 나이가 두 살이 되고 세 살이 되면 세 살에 맞는 건강한 모습으로 자라가야 돼요. 근데 자라가지 않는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어요. 믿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의 선물을 주셨는데 이 은혜의 선물을 받은 사람은 성장해야 돼요. 근데 성장하지 않아요. 받기만 했어요. 성장하지 않고 자라지 않는다고 하면 이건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라가야만 해요. 자라가지 않으면 준 것이 의미가 없고 성장하라고 주신 은혜의 선물도 무의미해질 가능성이 많다. 그래서 받은 은혜의 선물을 내가 잘 사용하고 은혜의 선물의 가치를 안다면 자라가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자라가야 되며 내가 자라고 있는가? 어떻게 점검해 볼 수 있는가? 이 내용을 오늘 세 가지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는 자라가야 할 목표입니다. 어디까지 자라가야 되느냐? 그리스도에게까지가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자라가라고 했는데 어떻게 하면 되느냐? 세 개의 단계를 나누어 봤어요. 첫째 단계는 십삼 절의 시작인데 아, 믿는 것과 아는 것에 하나가 돼야 돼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요. 이 믿는 것하고 내가 아는 것이 다르면 문제가 생기죠. 믿음과 아는 일의 지식이 다르다. 그러면 이 믿음의 문제가 있거나 지식의 문제가 있어야 돼요. 내가 믿는 것과 내가 아는 지식이 같아야 잘 믿고 잘 자랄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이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시작하는데 믿는다는 것은 결국 믿음에서 끝나지 않아요. 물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음으로 구원을 받아요. 그런데 구원을 받았다는 것이 마치 어린아이처럼 어, 내가 어린아이로 이 땅에 태어났다라고 끝날 문제가 아니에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시간이 있어요. 그 시간 동안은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자라가야 돼요. 정체돼 있거나 미숙아처럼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라가야 되는데 내가 믿는 믿음과 지금 말씀을 배우고 말씀을 가르치는 이 지식이 다르게 되면 이건 문제가 생기게 되고 혼란이 오게 됩니다. 우리가 데살로니가 후서를 지금 나누고 있어요. 후서의 말씀은 그리스도가 오셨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재림이 왔다는 겁니다. 거짓 가르침이죠. 근데 문제는 야, 말도 안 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으면 성경에 보면 우리가 이대로 있겠는가? 예수님이 어, 다시 오시면 우리는 공중에서 예수님을 맞이한다고 영접한다고 가르쳤는데 우리가 지금 여기 그대로 있잖아. 근데 어떻게 예수님이 오셨다고 말을 하지? 틀린 거야. 오신 거 아니야. 라고 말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게 분별력인데 이 분별력이 없다 보니까 흔들렸어요. 나는 구원 못 받았구나. 예수님이 오셨다는데 나는 여전히 이 땅 가운데 있으니 나는 구원을 못 받았구나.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예수님으로부터 버림받았구나 라고 하는 절망이 있었어요. 그 소식을 들은 사도 바울이 편지를 보내게 된 것이 데살로니가 후서가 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요. 믿음으로 구원을 받아요. 그 예수님이 누군지, 왜 이 땅에 오셨는지, 우리 성탄절에 말씀을 나눈 그 핵심적인 내용이 그거죠. 예수님이 왜 인간으로 오셨고, 예수님이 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셨고, 또 부활하심으로 우리는 어떻게 되는가? 그 예수님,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구원을 받아요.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받는다. 이것이 가장 큰 은혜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오시면 당연히 우리는 구원을 받죠. 당연히 구원을 받는데 오셨다라고 말하는데 나는 여전히 이 땅 가운데 살고 있어요. 그러면 나는 구원 못 받았구나. 예수님이 오셨다는데 나는 버림받았구나라고 하며 절망할 수밖에 없지요. 그들이 말한 것이 잘못이에요. 잘못된 거짓 가르침이라는 것을 분별하는 지식이 필요해요. 그래서 성경을 주님이 오실 때까지 배워야 돼요. 저희는 감사하게도 은혜 나눔이라고 해서 성경 공부를 점심 드시고 성경 공부를 하는데 어, 아마 다른 교회하고 가장 큰 차이가 있다면 다른 교회는 성경 공부가 아, 이렇게 기간이 있고요. 단계가 있어요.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 육 단계 단계를 만들어 놓고 그 단계를 맞춰야 직, 직분도 받고 단계를 맞춰야 어, 어느 정도 과정을 이수했다고 이야기를 해줘요. 그런데 저희는 단계가 없어요. 우리 제일 나이가 많으신 조중현 집사님도 공부해요. 주일학교에서부터 이 땅 끝날까지, 주님이 오실 때까지 또는 주님이 나를 부르실 때까지 우리는 계속 공부해요. 저는 그게 맞다고 생각해요. 이제 내가 어느 정도 교회를 다녔고 단계를 거쳤고 훈련을 받았으니까 난 이제 훈련받지 않아도 돼 라고 생각하는 건 교만이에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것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예수님을, 성령님을 제대로 잘 알라라고 해서 주신 은혜의 말씀이에요. 축복의 말씀이죠. 근데 이 말씀을 모른다? 이건 당연한 것이 아니에요. 알아야죠. 하나님의 말씀인데요. 사모함이 있어야 되고 하나님 말씀을 더 깊이 알면 알수록 은혜가 되는 게 맞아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아이에서부터, 아이들로부터 어르신들에게까지 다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는 것이 저는 맞다고 생각하고 그것이 은혜라고 생각해요. 조금 힘드실 수 있어요. 어르신들이 하는 말씀을 들어보면 잘 생각이 안 나. 그죠? 어떡하겠어요? 잘 생각이 안 나는 거 당연하죠. 들어도 까먹는데 그래도 배워야 돼요. 그래도 배워서 하나님 말씀을 하나라도 더 배운다는 것이 제일 중요한 교회의 목적이에요. 교회에 가야 구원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듣지 어디 가서 듣겠어요? 세상의 소리, 티비의 소리, 거기에 구원은 없어요. 진정한 구원은 교회에 있어야 하고 말씀에 있습니다. 그 말씀을 잘 배우는 일에 기쁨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두 번째 단계는 온전한 사람을 이루라는 거예요. 말씀과 어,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고, 두 번째는 온전한 사람을 이루라는 건데 그 뜻은 이거예요. 쓰시기에 합당하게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쓰시기에, 하나님이 나를 쓰시기에 편하시도록. 고집이 세가지고요, 말을 잘 안 들어요. 내 생각이 많고 내 주장이 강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아이들이 부모님 말을 잘 안 들어요. 고집이 세가지고 말을 잘 안 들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내버려둬요? 네 고집대로 살아라 그러고 버려요? 그러면 안 되죠. 고쳐야 되잖아요. 잘못된 고집은 버려야 되고 고쳐야 돼요. 그래서 간혹 이렇게 목사님들을 만날 때나 또는 제가 뭐 일 년에 한 두 차례 신학교 가서 특강을 하는데 그때 보면 나이가 지긋, 저보다 더 많은 나이가 지긋한 학생들을 보게 돼요. 저는 그렇게 물어봐요. 이제라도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제라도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또 한 번, 또, 또 다른 질문은 왜 인제 오셨어요? 좀 일찍 오시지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 라고 물어보면 이렇게 말해요. 제가 고집이 세요. 두들겨 맞고 이제 왔어요. 이런 얘기들을 참 많이 들어요. 대표적인 사람이 사도 바울이에요. 사도 바울 강합니다. 굉장히 강해서 그런 말씀해요. 하나님이 나를 마치 꺾어 놓으셨다고요. 다른 사도들, 다른 제자들과는 더 달리 많은 고난이 있었고 또 참 똑똑한 사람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시키는 대로 하게끔, 내 생각이나 내 주장이 아니라 하나님이 시키시는 대로, 내가 다 이해할 수 없지만 무조건 하나님이 시키시는 대로 하게끔 만드시기도 했어요. 온전한 사람이란 하나님의 쓰시기에 좋은 사람, 하나님 말씀이면 그냥 아멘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무조건 순종하는 사람을 의미해요. 세 번째 단계는 그리스도를 닮은 사랑이 충만한 사람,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라고 하는 말은 그리스도의 사랑이 풍성한 사람을 의미해요. 이런 단계를 거쳐서 우리가 자라가게 됩니다. 아, 말씀드린 자라가야 될 이유예요. 자라가지 않으면 문제가 있어요. 아이가 자라지 않으면 이건 심각하게 봐야 됩니다. 병원에 가야 되고요. 치료를 받아야만 돼요. 말씀드린 여기 어린아이라고 하는 말은 말을 못하는 유아나 미숙한 아이를 말해요. 어린 아이들을, 어린아이들은 참 사랑스럽지만 계속 어린아이로 있는다는 것은 반가운 일이 아니에요. 어린아이였다가 내년에 만나면 더 자라 있어야 되고 다음에 만나면 또 자라 있어야 되고 그게 반가운 거지. 내년에 만나도 똑같다? 이, 삼 년 뒤에 만나도 똑같다라고 하면 반갑지 않아요. 더 안타깝고 슬픈 일이 아닐 수 없지요. 그래서 이 미성숙함은 취약함을 의미하기도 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마치 파도에 밀려 요동하는 배와 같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파도가 조금만 쳐도 배가 흔들려요. 위험하죠. 뒤집어지면 생명이 위험하기도 해요. 배가 크면요.
배가 크면 클수록 파도에 잘 적응하고 파도를 능히 이길 수 있지요. 마찬가지죠. 우리가 아이 때에는 무언가 분별하는 데 약하고요. 또 유혹에도 넘어가기 쉬워요. 그러나 성장을 하게 되면 웬만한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요. 분별할 수 있어요. 그렇게 자라가야만 합니다. 자라가지 않으면 심각한 위기가 오고 위험해질 수 있기에 반드시 자라가야 됩니다. 그러면 어, 내가 이천이십오 년을 살아오면서 내가 지금 자라가고 있는가? 어떻게 점검해 볼 수 있느냐? 제가 몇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첫째, 내가 자라가고 있는가를 점검해 보는 방법인데 영적인 편식이 없어야 돼요. 그러니까 복, 축복, 은혜 이건 되게 좋은데 하나님이 나에게 수고하라, 헌신하라, 봉사하라 그러면 싫어요. 그건 내 거 아닌 것 같아요. 나는 복만 좋아. 하나님 나에게 복 주시면 아멘 그러고 헌신하라 그러면 노멘 그러고 그러면 자라가지 않는 거예요. 자라간다는 의미가 그거예요. 단단한 음식을 먹으라고 하는데 단단한 음식이 애들은 싫어요. 딱딱하잖아요. 그런데 음식은 이 좀 단단한 음식을 먹어야 건강해져요. 한 통계 자료에 의하면 어, 우리는 지금 이 치아의 어떤 치료를 뭐 썩었거나 또는 뭐 문제가 생겼을 때 치료하는 것 말고 교정한다 그러죠. 아, 이가 좀 고르지 못해서 고정하고 좀 예쁘게 가꾸는 이런 치료도 받기도 해요. 그런데 그에 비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의 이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고르대요. 근데 지금은 현재로 넘어오면서 이 이가 고르게 나지 않는 경우들이 많아진대요. 그 이유가 단단한 음식을 먹지 않아서 그렇대요. 단단한 음식을 먹어야 잇몸이 튼튼해지는데 잇몸이 튼튼해지면 이가 세워지기가 더 견고해질 텐데 잇몸이 약하니까 이가 들쑥날쑥하게 나온다는 거예요. 요즘 아이들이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특별히 일본이 그렇답니다. 일본 사람들은 이가 고르지 않는 경우가 상당히 많대요. 왜 그러냐? 회를 많이 먹어서 그렇대요. 바닷가잖아요. 단단하지 않은 음식들을 먹다 보니까 이가 고르지 않아요. 일본 사람들을 보면 이가 고르지 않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아요. 근데 이게 고르지 않다, 미관상으로만 아니라 이가 튼튼해지기 위해서는 단단한, 일부러 딱딱한 거 먹으라는 거 아니에요. 단단한 음식도 드셔야 된다는 거예요. 나이 드신 분들은 안 돼요. 이거 나이 드신 분들 단단한 거 먹으면 이 깨지고요, 잇몸 상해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아이들은 이렇게 부드러운 음식도 먹지만 나이가 들면, 나이가 차면 단단한 음식도 같이 먹어줘야 돼요. 예를 들면 멸치 같은 음식이요.
씹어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딱딱하기도 하고 씹어 먹기 귀찮으니까 이런 거 말고 부드러운 거, 어? 계란이나 이런 부드러운 음식들만 선호한다면 건강에 문제가 와요. 그러니까 축복의 말씀도 은혜지만 그렇지 않고 하나님이 나를 쓰시겠다라 하실 때 아멘, 내가 봉사합니다, 헌신하겠습니다 라는 말씀도 아멘으로 받아야 내가 잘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잘 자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확인해 보시고, 두 번째, 흔들리지 않아야 돼요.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들은 조금만 얘기하면 고개 흔들리고 고개 귀 기울이고 해요. 나이가 들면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이 정도는 이라고 넘어갈 수도 있어야 돼요. 누가 나에게 조금 싫은 소리 했다고 나 교회 안 와. 협박이죠. 애들이 조금만 저거 하면 밥 안 먹어 그러죠. 예? 내 마음에 안 들면 밥 안 먹어 그러죠. 먹지 마 그러세요. 안 먹으면 자기 손해지 뭐. 자꾸 떠먹여주니까 자기가 왕인 줄 알아요. 어? 배고프면 다 먹는데, 배고프면 다 먹는데 안 먹어도 된다고 생각하니까 이게 협박이에요. 안 돼요. 내가 신앙이 자란다면 웬만한 소리에는 내가 흔들리지 않아야 돼요. 그 조그마한 소리 듣고서는 아유, 나, 나 교회 안 나가 그냥 막 화를 내고 그렇다면 이건 신앙이 자라고 있지 않다라는 얘기예요. 세 번째는 자기 중심적인 신앙이에요. 내 마음에 맞아야 돼요. 내가 맞추는 게 아니라 내 마음에 맞아야 돼요. 이러면 자라지 않는 거예요. 아이들이 그렇잖아요. 아이들이 꼭 나에게 맞춰달라고 자꾸 얘기하잖아요. 그럴 수 있어요. 아이들이니까. 그런데 컸는데, 어른인데 나에게 맞춰달라 그러면 안 되죠. 내가 맞춰야죠. 직장에서도 또 어디에서도 같이 어우러지는 사람이 돼야 잘하는 사람이에요. 내 위주, 내 중심적이다라고 하면 난 아직 잘하고 있지 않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번째, 분별력이 없는 경우, 옳고 그름을 분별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아직도 자라야 된다, 아직 자라지 못한다라는 얘기입니다. 마지막, 아, 여전히 돌봄만 받는다. 제가 처음 얘기한 거예요. 나는 네 발 자전거만 타겠습니다라고 말하면 자라지 않는 거예요. 성인이 됐는데, 어른이 됐는데 네 발 자전거만 타겠다. 이건 억지예요. 두 발 자전거 타야죠. 어? 나는 돌봄만 받기를 원한다. 나를 세워주고 나를 칭찬해주고 나를 돌봐주는 것만 바란다 라고 하면 어린아이예요. 이제는 내가 돌보아야죠. 무엇이 필요한가? 누군가에게 내가 도움이 되고자 한다면 내가 잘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 십오 절 십육 절 결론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라고 말합니다. 참되다라는 것은 진리를 말하는 건데 진리 안에서, 진리 안에서 내가 행동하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진리 가운데, 진리를 벗어나지 않도록 진리 가운데 참된 행동을 하라고 권면해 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구역 식구가 잘못된 실수를 하거나 잘못된 일을 했을 때에 당신 그거 틀렸어, 회개해 라고 말하면 이것은 사랑 없는 진리가 됩니다. 또한 잘못된 길로 가거나 틀렸을 때, 실수했을 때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라고 말하면 진리가 없는 사랑이 돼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집사님, 제가 집사님을 정말 아끼고 사랑해서 드리는 말씀인데 라고 하며 잘 얘기해 줘야 돼요. 아무리 교육도 좋고 진리를 말하는 것도 좋은데 진리 안에 사랑이 없으면 진리로 인해서 넘어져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고린도전서 십삼 장 유명한 말씀이죠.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사랑만 있어야 된다는 게 아니에요. 믿음도 있어야 되고 다 있어야 되는데 그 중에 가장 먼저 사랑이 없으면 이 진리가 칼이 될 수 있어요. 상처를 줄 수 있어서 사랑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함 가운데 진리를 말하면 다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아, 이 자라가라 라고 하는 것은 자라가야만 됩니다. 내가 이천이십오 년 얼마나 자랐는가, 제가 몇 가지 말씀을 드렸어요. 이가 이 말씀들을 나에게 적용시켜 보세요. 내가 다른 사람에게 베풀기를 원하는가? 내가, 내가 무언가 헌신하기를 원하는가? 또 내가 말씀을 드릴 때 이 말씀이 나에게 주신 말씀이야. 조금 책망하는 말씀이 될지라도 저는 누구를 타켓으로 두고 말씀을 증거하지 않아요. 제가 이렇게 보는 것은 이분에게 주는 말씀이기 때문에 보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이쪽만 보고 말씀을 전할 수 없으니까 이쪽도 보는데 하필 이쪽을 볼 때 좀 잘하세요 라고 하면 아이고 저 말씀 나한테 주신 말씀이야. 목사님 이 말씀 나한테 하는 거야. 그렇게 하지 마시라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그럼 다음에 이쪽도 보고 이쪽도 보고 똑같이 얘기했네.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준비합니다. 근데 그 말씀이 오늘따라 나에게 주시는 말씀 같아 라고 한다면 그 말씀을 잘 받으시고 그 말씀으로 인해서 잘합시다. 내년 이천이십육 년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리스도 안에서 잘 자라가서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정이, 내 삶이 그리스도인다운 믿음을 갖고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